아, 이분 뭐예요?
맨발로 밤을 까고
이 밖으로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어휴!
아니?
하는 짓은 그야말로 초등학생.
어우.
아야, 아야. 아니, 나 편하게 살면 되는 거지, 뭐. 에이구.
아, 저 뭐 하는 분이야?
결혼한 지 이십구 년, 영원히 길들여지지 않을 것 같은 원시인 남편과 사는 아내의 속사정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야. 야, 진짜 원시인같이 생겼어요.
막바지 가을 거지로 일손 하나가 아쉬운 아내가 아침부터 남편을 찾아 나섰습니다.
야, 아빠! 우리 신랑 어디, 어디 갔어, 도대체?
아, 요즘 같은 세상에 휴대폰도 없나?
찾지를 못하, 이거 한번 없어지면.
온 동네를 돌며 남편의 행방을 수소문하는 아내.
아, 전화하시면 되잖아요.
유명인이신가 봐요.
사실 이 동네에선 익숙한 풍경인데요.
신랑을 찾을 수가 없어.
경찰, 아, 경찰 불렀어.
뭐라고 해야 돼?
신랑 여기 있어.
어디요?
지금 우리 파출소에다 가져놨어. 수갑 재워가지고.
신랑이 찾지 마, 얘기 좀 해요. 가와, 버스 가.
어머나.
아주 그냥 동네에서 유명한 분이구만.
네.
경찰서까지 가서 경찰한테까지 의뢰까지 했어. 찾아달라고. 방송도 하고 다 했어. 근데 못 찾아. 둘에 나가 있는데 어떻게 찾아, 원수로.
한편 더딘 농사일에 마음 급한 아내와는 달리 나무 위에서 느긋하게 가을을 즐기고 있는 남편.
어머, 어머. 위험하지 않아요?
원숭이네,
자유분방하고 뭐든지 제멋대로 하는 모습이 정말 자연인이 따로 없습니다.
에이, 다 털었다.
아니, 홍시 때문에.
그거 하나 드시려고?
위험한 나무 위를.
아니, 저거 까치밥으로 음. 남겨놓은 건데 저번에
어,
맨발로 밤을 까는 모습은 그야말로 기네스감.
괜찮아요?
아, 저렇게 다니시다 파상풍 걸리면 어떡해요?
진짜.
차림새며 행동 하나하나 뭐 하나 범상치 않은 남편.
아, 왠지 되게 웃겨요, 약간.
예? 무슨 뭐 곰발바닥이도 하고 뭐 저거 뭐 미개인이라고도 하고 막 그래. 아, 내 스타일이야 이게.
집으로 돌아온 후
어디가 어디가?
아니, 내려가.
나 좀 도와줘 좀.
저녁 때 나와, 저녁 때.
도와주고 가. 저거 조금만 조금만 해주고 가.
밑집 해줘, 밑집.
조금만 해주고 가.
아, 씨.
아, 저거라도 내려줘야 할 거 아니야. 맨날 해래도 너무하네 진짜.
결국 아내의 등쌀에 못 이겨 마지못해 일을 거듭니다.
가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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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시, 다시.
부탁 한 번 쉽게 들어준 적이 없는 남편이 못마땅한 아내. 결국 화가 폭발했는데요.
아우, 개구지시네요.
앞에서 뭐 하세요, 두 분? 야, 나 이렇게 싸우는 부부 처음 보네.
야,
레슬링 하시네.
친구 같아.
그랬구만요.
아내의 헤드락에 혼이 쏙 빠진 남편.
아이고.
돌개질 한 번만 해줘. 나 안 해. 못해.
사모님 그렇게 돌 게 아니라 도리케로 두드려 패세요 그냥 막.
결혼 이후 집안일은 나몰라라 하는 남편 때문에 집안일은 늘 아내의 몫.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문제구나, 이게.
아내는 그런 남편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깨터시나 보네.
여자 하나 남아.
어, 아유, 저거 들깨인데.
들깨 같은데.
나부터 뒤진다는
들깨 많네요.
이건 참깨고.
오늘도 아내의 한숨은 깊어만 갑니다.
아유.
아우, 맞네.
그 시각 맨발로 도망치듯 집을 나온 남편이 향한 곳은 바로 동네 어르신 댁.
뭐 하세요?
평소 손재주가 좋아 맥가이버로 불리는 남편.
아, 또 좋은 일 하시네. 어르신네.
매일 온 동네를 동분서주하며 고장난 수도나 보일러 등 온갖 잡일을 직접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공반장이시네요.
이러다 보니 동네에선 칭찬받는 일 등 주민인 남편인데요.
없어.
없는데 만물의 기술자라니까요. 만물의 기술자.
어.
만물의 기술 자격증이 다 있다는 거. 그거를 알아야 되는
맥가이버.
저희를 한번 보면 뭐든지 다 해요.
네.
네?
어.
집도 짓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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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도 고치고 뭐.
아, 그러고 보니까 김병만 씨 같아요.
어.
예.
느낌이.
느낌이. 그러네요.
더 환장하지. 아, 너 인정, 아니, 저 사람은 집에서만 인정 못 받지 나가서는 다 인정 받잖아.
남한테 칭찬받는 사람이 집에서 왼수예요.
안 사니까 그러지.
아니, 딴 집들 도와주기 바쁘지. 그 말하는 거 어?
귀엽게 생기셨어.
진짜 할 일 하게 들은 거지. 다 할 수 있는 거요, 마마가.
아주 스카프도 이쁜 땡땡이가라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농사.
가요.
아유.
어? 좀 해줘봐.
아니, 나 지금.
아, 무거워 죽겠어.
나도 일해주고 오는겨.
아우, 남의 일만 하지 말고 좀 해줘봐. 다 언제 다 싫어.
집일이 자기 해야 난.
어머, 힘이 있는
솔직히 말해서 남자가 하는 일이야, 남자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해도 너무하네, 진짜.
아니, 부부 사는
도와달라는 아내의 얘기는 귓등으로 듣고 또 이웃 돕기에 나섭니다.
또 나가네요.
어디 가세요?
고춧가루 먹기만 해봐, 그냥 아주 그냥. 아우, 고춧가루 죽겠네, 진짜.
이 아주머니께서 뼈가 굵으실만 하네요.
에이, 맨날 남들은 잘 도와주는데 나는 하나도 안 도와줘요. 이 고춧가루 빠서 나 혼자만 먹나.
고춧가루 다 들어가는데.
잔소리도 한두 번이지 도통 바뀌지 않는 남편의 모습에 아내도 서서히 지쳐만 갑니다.
돈 좀 줘, 돈. 고추빠게 돈 좀 줘.
돈 없어?
응, 하나도 없어.
아씨.
아니, 돈이라도 줘야 할 거 아니야. 힘을, 안- 힘을 안 쓰면. 아유.
무슨 대가가 있어야지, 막 그래주냐?
아, 김, 고춧가루 빠서 나 혼자 먹어?
아,
어? 김치 안 먹어?
어, 맨발로.
다들 웃어. 다들.
그렇게 본척만척하던 남편이 돈 달라는 소리에 몸소 나섰는데요.
갑자기.
운전도 맨발로 하시네.
맨발로.
아, 돈이 없대요. 사, 찾아서 준다고. 내가 감춰놓은 줄 알았더니 돈이 없네.
가두부터 가두부터 쌀이 떨어졌나. 뭐, 기름 골라 나무를 때 나무 때 기름이 들어가나.
요즘 그렇게 사는 사람 없어. 어, 아유, 원시인 지금 시대 거는데 원시인 마냥
돈도 안 갖고 다니고 카드도 안 쓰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저기 물도 비싸서.
그때 태어나서 그때 살지 왜 지금.
동네 나가시면 얼굴이 신용카드니까.
하이, 바삐.
그런데 남편과 함께 외출을 할 때면 아내의 마음이 편치만은 않은데요.
통장 들고 찾으러 가시는 거예요.
경제권을.
다 아는 사람들이라 창피해서 못 가. 같이 가면 다 아는데.
난 또.
맨발에.
아, 난 또 왜 그러시나 이제.
맨발로 다녔다.
창피해서.
뭐 감추려고 혼자 가나 싶었더니.
그래서 안 가고.
아이고.
아우, 너무 사실어.
돈 찾아주면 돈이나 받아야지.
아니, 왜 저렇게 사신대? 부인도 창피하게 느낄 정도로.
늦은 가을, 맨발에 반바지 차림을 한 남편은 이곳에서 단연 눈에 띄는데요. 쏟아지는 사람들의 시선에 당황하기는커녕 당당하게 볼일을 보는 남편.
어디 남들 볼일 볼 때는 좀
아니, 폰하고 뭐 이러다 보면 급하게 막 이렇게 진행한 거지.
저 양반은 맨날
언제나 거칠애보다는 편안하게 입고 자유롭게 사는 남편. 하지만 이런 남편의 모습을 아직도 아내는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가서 밥 좀 해야지.
함께 나온 김에 외식을 하기로 했는데요.
저러고 또 식사. 아니, 아내분 창피하실 것 같은데.
아, 이리 와, 이리, 이리. 아니, 나, 나, 아유, 나 청소하는 거 그렇게 하지 말고.
아, 아,
어, 들어갔어.
어머, 어머.
한장하고네.
어째?
웬만하면 안 들어가는데.
식당 주인도 싫어하죠.
그래도 웃으시네.
맨발로 들어온 남편의 모습에 적잖게 당황한 사장님.
아이고.
슬그머니 물수건을 내놓습니다.
아유, 아내분 대단하시네.
남의 가게 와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요.
어머, 어머.
손 닦고 밥 먹으려면 손 닦아. 이렇게 하고 더럽게 어떻게 먹어. 나 밥 안 먹을게. 더러워서 먹는 거서. 아우, 뭐, 씨, 이렇게 밥 너무 많이
애기, 애기.
애기야, 정말.
야, 해탈 안 나고 이제 밥 먹어.
그지지, 이게 사람이.
그래도 소화제 한번 안 먹었어.
그지도 저러지 않아요.
시골이니까 이게 바지 시내 같은 거 이거 가능해? 아유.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아유.
어,
저 지금 물수건하고 휴지 뭐가 되냐.
물수건이 걸레가 된 것을 보고 민망해진 아내.
아,
이제.
어떡해.
나하고 다닐 때 좀 깨끗이 좀 하고 다녀.
야, 아, 됐어.
한번 떨어졌어.
아니, 멀쩡한 분이신데 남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겠어요.
네. 잘생기셨는데.
나도 사람이잖아. 사람이니까 신랑이 깨끗하게 하고 가야지 옆에 가고 싶지.
아주 꾸며.
그렇죠.
작업받고 맨발에 막 그러고 가면 나는 또 좀 조금 창피해, 여자로서.
아유, 나도 창피해요.
누가 통 터져.
이렇게 하고 다녀? 나 좋아서 하니까 아무 상관없어.
아유, 아유.
남들이 뭐 욕하던 별로하던 상관없어.
진짜 남자.
진짜 뻔스러우시다.
나, 나 자유롭게 하고 다니는
살아있네.
그날 저녁.
어, 웬일이세요?
발이 곧 신발이라 방에 들어가기 전 씻는 것은 기본인데요.
발 씻는 걸 신기해.
그런데 대충대충 물로 두어 번 헹구는 것이 전부. 게다가 발에 묻은 물기를 닦지도 않고 방으로 들어가는
아, 그대로.
어째.
안 돼.
아우, 이게 뭐야.
내 발바닥 닦어.
때국물이 씻으신 게 아니고 대충 헹구신 것 같아요.
닦아주면 못하나.
거기 닦는 게 빠르지.
안 돼.
그냥 널널하게 하는 거야.
뭘 널널해, 뭘 널널해.
참.
같이 살기 싫어.
아우, 발바닥 봐.
아야, 아야.
씻은 게 아니구만.
이게 구정물이, 구정물이지, 이게 씻은 말이야. 물만 묻히고 온 거지.
신혼 때도 저러셨을까?
손바닥으로 때리면 내 손바닥 아파요. 그 양반 맨발로 다녀 발이 튼튼해서요. 몽댕이 하나 해다 주세요.
매일 저녁 반복되는 부부의 일상입니다.
강아지가 더 깨끗하네.
어쩜 입고 나오는데 그게 보여.
아, 잘 나오네.
아내의 잔소리에 한결 말끔해진 남편.
어우, 깨끗해지셨네.
아, 부인 일로 오셔.
부인 일로 오셔.
온 동네 먼지들을 다 묻혀서 방안까지 갖고 온 남편입니다.
아니, 뵈면 정신 상태는 멀쩡하신 것 같아요.
네.
어머, 어머, 어머. 부부 금슬은 또 좋으셔.
아유.
발이 제대로 씻은겨? 어, 발바닥 좀 봐.
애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우.
아유, 상처 아유.
자기 몸에 숙살시키네. 낄 줄 몰라. 아, 마! 안 아우, 보지 마. 아우, 보고 있어. 이런 거 좀 약 좀 발라.
균이라도 올리면.
이러고 다니지 마, 좀.
바로 다 나도 그냥.
남편 발에 난 상처가 신경이 쓰이는지 약통을 챙겨 나오는 아내.
아이, 그냥 나서.
좀 발라.
안 발라, 안 발라.
어머머, 어머.
어머, 어머.
애야, 애. 완전
애야, 애.
저 우리 조카가 저러는데.
서로 가면 따가우니까.
하지 마.
하지 마.
어째.
이제 애들 다 키워놓고 잘 살고 싶은 때잖아, 지금 때가.
아,
근데 괜히 죽을까 봐 걱정이고 다칠까 봐 병신될까 봐. 그게 더 걱정해서 항상 잔소리하고 지랄하는 거지.
아이고, 우라통이야.
싫어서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저 사람 어쩔 때는 내가 막 자기 싫어갖고 그런 줄 알아. 불안해 죽겠어. 근데 한마디로 왜 엄마들이 애들 물가에 내놓는다는 거랑 똑같은 거. 그런 심정이야, 내가.
그러네요.
다음 날.
어?
이른 아침부터 외출 준비에 분주한 아내.
오,
어, 화장하시고.
예쁘시네요.
오늘 왜 꽃단장 하세요?
아, 아니, 오늘요. 아들 내 결혼하고 시댁 식구들 집들이 해요.
어.
갑자기 뭔가를 찾는 아내. 장롱 안에서 꺼내는 건 바로 오래된 남편의 양복.
양복을 왜 쭈글쭈글해요?
예, 양복 쭈글쭈글 대리야. 근데 양복 바지만 입고 오라고 해요. 옷도리는 다른 거 입고.
과연 아내의 바람대로 남편은 입고 와줄까요?
문고리다 걸어놓고 가야 돼. <laughs> 이거 걸어놓고 가도 안 입어.
특별히 양말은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양말까지.
거실 한가운데. 오, 맨발로 다녀.
그 시각 오늘도 남편은 맨발로 동네 일을
아우.
등불가시가 많을 텐데.
돕느라 바쁩니다.
어우, 괜찮으시나? 어, 저 괜찮나?
집에 오자마자 발을 꼼꼼하게 씻는 남편.
어, 오늘은 좀 꼼꼼하게 씻으시네.
어휴, 이게 웬일인가요?
아, 새며느리네 집 가는데 그래도 당신도.
아니, 저 다 입었어, 이거. 아들, 장가 간 놈들이, 저, 저 집들이 한다고.
아들 내외를 보러 간다는 생각에 한껏 들뜬 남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laughs> 포비, 포비. <laughs>
아이, 아이, 묻어.
그 그냥 하지
그렇죠.
아, 저건 안
마세요.
예.
양말을 신는 게
쓰셔야 되겠다. 저건 안 되겠다.
가발은 아무나 쓰나요?
어색한데요.
나처럼 섬세하고 꼼꼼해 가발도 붙이지.
며느리 앞에서는, 예.
아유.
어우, 예쁘게 입으셨네.
오, 신발까지.
양말에 신발까지.
아유, 멋있으신데요?
아내가 그렇게 잔소리할 때는 콧방귀도 안 끼더니 역시 시아버지 사랑은 며느리인가 봅니다.
우와, 딴 사람 같아.
또 며느리 엄청 좋아하시나 보네요.
이 맞는 거. 맞아.
티셔츠도 아주 보라색이셔.
방송국이야, 방송국.
옷 잘 입고 왔네.
예.
아유, 시아버지 노릇하느냐고 진짜.
방송국에서 와서. 예, 와서.
아우,
아, 이 양말을 좀 후끈 보여야지, 이거.
오, 양말 하나 신으셨다고?
생각보다 잘 깨끗하게 하고 왔네. 면을 내잖아.
그렇죠.
남편의 변화에 이때다 싶어 욕심을 내보는 아내.
야, 은혜야. 시아버지 여기 핸드폰 사줘. 나 오늘 너네 집 찾느라 없는 줄 알았어.
아, 여기 찾느라고?
예.
요즘 핸드폰 없는 사람들은 원신이야.
은혜가 사주면 갖고 다닐 거야. 받는 것만 하라고, 받는 것만.
그지?
아니, 그러면 내가 사놓은 게 있다.
소용없어.
평생 안 쓰셔가지고.
아, 아니요. 아니.
아니, 죽을 때까지 평생 저, 저, 핸드폰 안, 안 갖고 다녀.
근데
아, 부인, 저, 여름 일이 끝났으니까 겨울에 어디 취직해서 좀 돈 좀 벌어.
예. 예.
노는 건 비기르니까.
싫어하다 말고 저거 해주세요. 사랑한다 한마디 해주세요.
어, 그래.
부인,
엄마, 엄마.
사랑하고.
어, 멋쟁이, 멋쟁이.
야, 로맨티스트셔, 은근히.
쑥스러워.
준비되시오?
알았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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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아, 아.
티격태격 이십구 년 동안 서로 인내하며 살아온 부부.
어이, 어이구, 어이구.
앞으로도 두 분 유쾌하고 즐겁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